주십시오.
네, 전국에서 모인 우리 지체장애인 체육대회에 참가하신 선수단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전라북도 도지사 김관영입니다. 전라북도가 문화, 체육, 관광의 메카라고 저희가 자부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전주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대회 준비에 애써주신 김광환 한국지체장애인 협회장님, 또 박경노 전라북도 회장님, 많은 분들이 정말 애를 많이 써주셨습니다. 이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행사가 잘 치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특히 자원봉사자 여러분,